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만날 거고요. 이제 전쟁에 대한 이야기 했습니다. 우리 어떤 전쟁이었죠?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그렇죠. 임진왜란과 그리고 병자호란이 있었습니다. 네, 그 두 차례 전쟁을 걸치고 나서 이제 앞에서 1차 시에서는 전쟁 전의 상황을 봤고, 그리고 2차 시에서는 이 전쟁 자체에 대해서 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전쟁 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 결과로 나타난 각국의 변화에 대해서 쌤이랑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왜란 후의 동아시아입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조선, 명, 그리고 후금, 그리고 일본 어떻게 어떻게 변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이 성리학이라는 이념이 아예 좀 더 강화되는 우리 성리학 했을 때 대의명분론, 화의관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성리학에 대한 절대적인 신봉이 더 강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조선의 모습이라면, 이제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이제 명나라가 우리나라를 참전 도와준 거를요, 제조지은, 말 그대로 다시 조선을 만들어준 은혜, 그 은혜를 베풀어준 나라라는 식으로 이걸 다시 좀 써보면, 다시 만들어준 은혜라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럼 말 그대로 명에 대한 4대 의식이 좀 더 높아지는 모습을 보겠죠. 근데 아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난 시간에 봤다시피 명나라가 참전한 건 조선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렇죠, 요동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었기도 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하다 보니 재정이 약화되는 건 마찬가지고요. 그 당시에 이제 환관도 많다 그랬었죠. 장거정이 개혁을 했지만 장거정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환관이 들쑤시게 되고, 그러다 보니 농민봉기가 일어나면서 이자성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멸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나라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더라. 즉, 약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나서 한 50년 뒤에 명나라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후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르하치라는 사람이 임진왜란이 이제 혼란스러우니까 그 당시 틈타서 여진부족을 복속시키면서 후금이라는 나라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만주 전역을 장악하면서 굉장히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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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는, 그래서 아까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이제 후금 시절에 정묘호란을 거치게 되고, 그리고 나서 나라 이름을 뭘로 바꾼다 그랬었죠? 그렇죠. 여러분들 후금이 나중에 뭐가 된다? 그렇죠. 청나라가 된다 라는 여러분들 모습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나서 임진왜란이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이 에도에다 막부를 수립을 합니다. 우리 기존에 있었던 가마쿠라 막부, 무로마치 막부에 이어서 세 번째 막부이자 마지막 막부인 에도는 지금의 도쿄입니다. 도쿄 지역에 막부를 수립하더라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호란, 이제 왜란 호란을 거치면서 어떻게 조선의 대외관계는 어떻게 변해갔는가? 명나라 청나라의 관계는 우리 그 인조반정 이후에 이제 호란을 거치면서 명과 국교를 단절하게 되고 청나라와 조공 책봉 관계를 강제로 맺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거에 대한 우리 기존의 질서는 조선은 되게 찰떡같이 명나라 편이었는데 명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청나라에게 이제 조공 책봉 관계를 맺으면서 요게 생겨난 거예요. 특별하게 생겨난 게 바로 이 북벌론이라는 겁니다. 북벌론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이 송시열이라는 사람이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저 오랑캐는 반드시 망할 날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사를 만들고자 한다라고 하면서 북벌, 청나라를 공격하자라고 주장을 하지만 결국엔 실행에 옮기지는 못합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등장했던 거는 바로 이 조선 중화주의예요. 그러니까 명나라가 중화, 중국의 중심이라고 하는데 청나라는 한족이라기보다는 여진족이었잖아요. 여진족이고 이게 만주족으로 변한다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만주족이다 보니까 아예 명나라가 멸망한 다음에 중국 문명, 중화의 중심은 우리다 라고 자부를 하는 거죠. 요게 바로 이 조선 중화주의의 내용인데요. 천하가 모두 오랑캐를 따르지만 우리나라만은 명나라의 제도를 고치지 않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청나라도 우리를 예의의 나라라 하여 감히 예의에 벗어난 것을 우리에게 강요하지 못합니다. 이 하늘 밑에 우리만이 동주를 위하고 있는데 귀국에서도 중화의 것을 쓸 용의가 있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중심이라고 했던 중국 중심의 사상을 이제 그렇죠, 조선에 가지고 와서 약간 조선이 약간 호가호위? 호가호위는 아니지만 자신들이 중국의 그러니까 동아시아의 중심, 아시아의 중심이라고 내세우는 사상이 등장하기도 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전후 조선의 변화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정치적으로는 비변사, 제도적으로는 뭐 오군영, 속오군, 뭐 영정법, 대동법, 균역법이야 뭐 아시겠지만, 사회적 변화 같은 경우에는 양천제가 붕괴되면서 이렇게 되어 있던 신분제 질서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더라라는 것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텐데, 요거까지는 뭐 크게 그냥 이런 것들이 있었다, 한국사 시간에 배웠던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갈게요. 중요한 건 이제 청나라죠. 네, 조선을 제압하고 베이징을 점령하면서 이제 중원 지역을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황제가 우리 아까 뭐 저 누르하치 홍타이지 얘기했었는데, 넘어가서 이제 청나라가 등장하고 중국을 장악하고 난 다음에 강희제, 건륭제라는 이제 황제가 등장을 하는데, 강희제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삼번의 난, 3번의 난이라는 거는 이제 한족의 그 지방자치 정부를 진압을 한, 그게 세 개의 번이 있었다. 그래서 3번의 난을 진압을 하고요. 그리고 타이완의 정치 세력을 제압합니다. 그래서 아예 해상무역까지 통제를 해버렸다가 정치 세력이 진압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해금령을 풀었던, 그걸 청계령이라고 하는데, 청계령을 풀고 이제 대외무역에 나섰던 청나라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건륭제 때 티베트 신장 몽고를 확보하면서 굉장히 굉장히 영토를 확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만주족 자체의 지배를 합리화하는 정책을 내세웁니다. 왜? 지금 조선이 계속 자기네들 중화, 중국의 중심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청나라의 입장에서 자기네들이 이민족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반발, 중화 사상에 대한 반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청나라의 지배자는 중화와 이적의 구분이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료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오랑캐라 부르는 것은 대개 변방에 거처하여 중원과 말이 통하지 않기 때문이다. 중원에 태어났다고 하여 중화가 되는 것이 아니며 변방에 태어났다고 중화가 될 수 없는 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들은 변방에 있었지만 중국을 차지했기 때문에 중화인과 오랑캐를 구별할 수 있겠는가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중화가 될 수 있음을 청나라에서 이제 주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반대로 이제 청나라가 자신들의 이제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교류가 많이 있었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이거 봤던 거 기억나죠? 이산평비 도자기 이야기했습니다. 군인과 유민 이동하고 포로가 강제 이주하면서, 그리고 일단 전쟁하면서 포로나 사람들을 많이 데려갔기 때문에 일본의 조선 문화가 엄청나게 많이 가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했지만 도공, 그 도자기 만드는 도공 얘기했고요. 뿐만 아니라 학문, 특히 이 시기에 일본의 성리학이 성리학이 전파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 그 2단원에서 공부했듯이 2단원에서 공부했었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강항 기억나나요? 네, 강항이 임진왜란 때 잡혀간 네, 유학자인데 이 사람이랑 누구랑, 그렇죠, 후지와라 세이카. 후지와라 세이카라는 사람이 교류를 하면서 일본 에도막부의 유교 발전에, 성리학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뭐 사서, 오경, 외훈 같은 책도 만들었었다. 기억하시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전쟁 때 이제 반대로 이제 조선에 들어온 문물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상품 작물입니다. 상품 작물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뭐 담배, 고구마, 뭐 감자, 옥수수 이런 것들이 이제 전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청나라를 통해서 서양 문물이 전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문학, 천주교 관련 책들이 가지고 귀국하면서 굉장히 우리나라의 새로운 학문의 발전의 틀을 만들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조선이랑 일본이랑 국교를 재개를 하죠. 그래서 그걸 바로 조선 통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에도막부 같은 경우에는 청나라, 명나라랑 했던 가마무역에서 벗어나서 청에 사신을 안 보내고 청의 조공책봉 체제에서 이탈하면서 자신들만의 무역 체계를 만들어갑니다. 그거는 우리 경제 관련해서 이 시기 경제사 관련해서 이야기할 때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청나라에 연행사를 파견합니다. 여기 노란 선 보이시나요? 다시 조금 더 간단하게 좀 굵게 얘기하면 여기 연행사입니다. 연행사로 가서 청나라에 가서 조공하고 문물을 받아오고 아까 얘기했지만 뭐 천주교 서적이나 뭐 과학기술 같은 것들을 받아오는 거죠. 그러면서 시작된 게 바로 이 북학 운동입니다. 박지원을 비롯한 여러 실학자들을 중심으로 연행사 파견, 우리 열하일기라고 들어보셨죠? 네, 이 열하일기가 대표적인 네, 이제 북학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아까 얘기했지만 그 통신사도 조선이랑은 이렇게 같기 때문에 연행사를 통해서 조선에 들어온 물건이 그 통신사를 통해서 또 일본으로 에도막부로도 들어가는 것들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전쟁, 아이고 전쟁, 후의 모습입니다. 전쟁 후의 모습, 조선 그리고 명 그리고 후금 그리고 일본 이렇게 있었죠. 각각을 정리해보면 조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성리학이 더 뽐뿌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명나라에 대한 사대가 이루어지고 그 조선 중화주의 같은 것들 또 북벌론들이 만들어졌지만, 그렇죠. 성리학이 발달하면서 조선 중화주의 또는 청에 대한 북벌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지만, 반대로 후금이 나중에 그렇죠, 청으로 변화하면서 오히려 북벌보다는 북학 운동이, 청나라를 배우자라는 북학 운동이 벌어지기도 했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농민봉기를 통해서 멸망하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지게 되고요. 후금은 무슨 족이라 그랬죠? 그렇죠. 여진족. 여진족이 나중에 무슨 족이 된다? 만주족이 되고요. 그래서 청나라 만들고 베이징을 점령하고 중원을 점령한 뒤에 어떤 황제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이거 빨간색으로 쓸게요. 강희제 그리고 건륭제와 같은 황제들이 영토도 확장하고 사상적으로도 확립시키는 그런 모습. 강희제는 특히 삼번의 난이나 정치세력 진압하고 건륭제는 티베트 위구르 같이 복속한다라는 모습 보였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막부가 생긴다? 그렇죠. 에도 막부가 들어서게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교류를 중심으로 얘기하면 북학은 그렇죠, 청나라로 가면서 연행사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통신사가 있었다. 그래서 문물을 교류를 각각 할 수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각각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여기까지 정치에 대한 내용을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경제적으로 어떻게 변화해 나갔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